안녕하세요. 닥톡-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김한수 원장입니다. 당뇨병 원인은 실제로 비만 이외에도 다양합니다. 마른 분 중에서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기력이 없거나 열이 많이 쌓여도 당뇨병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살이 쪄서 당뇨가 된 분들은 당뇨병 원인이 비만이므로 적게 드시고 운동하는 것이 필요하겠고, 스트레스, 기력 저하, 열 누적 등 다른 원인으로 당뇨가 된 분들은 본인의 당뇨 원인에 맞게 치료를 해야 합니다. 당뇨병도 원인에 따라 치료약도 치료법도 달라야 하는 것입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의 당뇨병 원인이 무엇인지 잘 파악하는 것이 일 순위가 되어야 합니다. 궁금증 해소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빠른 쾌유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